Hi 체키너 세이지 저희의 오늘 출장지는 인천입니다.
코랄입니다.
바로 제 뒤에 보이는 호텔을 취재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인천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특급 호텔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그랜드하얏트인천입니다.
그랜드하얏트인천만 취재하면은 국내에 있는 모든 그랜드하얏트 호텔은 전부 다 프고 영상 리뷰가 생기네요.
그쵸?
두 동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희는 어떤 건물로 가야 되나요?
그랜드하얏트인천은 이렇게 구관인 이스트타워, 신관인 웨스트타워로 나뉘어져 있어요. 본래 하얏트 리젠시 인천이었는데 2014년 웨스트타워를 신축하게 되면서 그랜드 하얏트로 승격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북미 이외 지역의 가장 규모가 큰 호텔이라고 해요. 저기 보이시는 2층의 스카이브릿지를 통해서 이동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는 정부의 요청으로 인해 임시생활시설로 지정이 돼서 모든 객실과 모든 시설은 전부 다 웨스트타워에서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취재할 곳도 바로 그랜드하얏트인천의 웨스트타워인데 함께 가보실까요? 저희는 웨스트타워의 로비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로비가 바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곳곳에서 보이는 이런 곡선 인테리어, 대리석 소재, 유리 외벽의 느낌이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저쪽에 보이는 이 곡선의 입구가 뭔가 아늑한 동굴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코랄, 뭔가 익숙한 느낌 들지 않아요?
오, 맞아요. 여기가 한쪽 벽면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게이트 같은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아주 포인트 잘 짚으셨어요. 여기가 아무래도 한진그룹에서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대한항공의 라운지 같은 느낌들이 인테리어에서 그런 요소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해외여행 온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체크인하러 가보실까요?
운 좋게 얼리 체크인에 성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체적으로 사람이 없어 한산한 분위기였는데요. 프론트 공간 옆에는 스웰 라운지라는 카페가 있었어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넘실거리는 파도에서 영감을 얻은 인테리어라고 합니다. 간단한 식사 메뉴나 커피, 차, 칵테일 등 각종 음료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이제 키 카드를 받았으니 객실로 들어가 볼까요? 호텔이 커서인지 객실을 찾는데 살짝 헤맸던 것 같아요.
응? 잠시만요. 우여곡절 끝에 객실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배정받은 곳은요, 1124호고요. 원래 여기가 1000개가 넘는 객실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규모라고 합니다. 전망이 나름 특별한 곳이라고 해서 기대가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디럭스룸으로 27만 8천 원에 평일 기준으로 예약을 했고요. 디럭스룸이 속해 있는 일반 룸에는 standard, deluxe, club room, family room 이렇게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클럽 룸과 디럭스 룸이 여기 신관인 웨스트 타워에만 있다고 해서 좀 더 쾌적하게 이렇게 특권인 공항 view를 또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공항 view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저희가 선택을 해서 별도의 금액이 조금 추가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인테리어가 저는 보자마자 깜짝 놀란 게 뭔가 이렇게 비행기나 공항에서 볼 법한 그런 디자인의 요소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공항의 퍼스트 라운지에 온 듯한 그런 느낌?
오, 맞아요.
여기가 정말 한진그룹이 운영하는 호텔답구나 그런 느낌을 팍팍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색감도 정말 그래요. 이렇게 우디우디한 느낌이지만 그 안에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액자도 그렇고 여기 라운지 체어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블루한 포인트를 좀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view를 먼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자,
우와! 비행기가 보이네요.
그쵸. 공항이 한눈에 들어오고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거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음.
방음이 다 완벽하게 되는 그런 창이기 때문에 비행기가 보이면 비행기 소리가 나는 거 아니야?
오.
좀 소리가 시끄럽지 않을까?
음.
라는 걱정 전혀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냥 고요하게 비행기가 뜨고 착륙하고 다 보실 수 있다는 거.
오, 진짜 좀,
진짜 여행 오는 그런 느낌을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렇게 편하게 저희는 트윈 룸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침대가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 이불 역시 폭신폭신하지만 뭔가 그냥 이렇게 면 느낌?
음.
그래서 그런 촉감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미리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아이팟 도킹이 가능하다고 해요.
음.
그래서 고음질의 음악을 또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네, 미니바는 역시나 무라벨입니다.
네, 다음은 미니바인가요?
요즘 대부분의 호텔 환경을 생각해서 이렇게 무라벨 생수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오. 근데 되게 크네요, 사이즈가.
엄청 크죠? 근데 이거 하나밖에 주지 않습니다.
어.
추가 생수는 한 병에 무려 10,000원이라는 점.
그럼 이거 지금 물이 10,000원짜리라는 거예요?
우리 이거 내일까지 <laughs> 아껴서 마셔야 돼요.
아껴서 마셔야겠어요. <laughs>
물론 남을 수도 있겠지만 물 자주 드시는 분은 또 드시면 10,000원 추가해야 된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피와 차 종류, 커피포트, 이렇게 찻잔이 있고요.
양주 미니어처들이 가득한데요?
네, 미니 손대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손대면 안 되는 거겠죠? <laughs>
왜냐면 여기 친절하게 가격이 써져 있기 때문에 손대지 않는 걸로 그냥 우리는 이렇게 예쁘게 보는 걸로.
이렇게 보이네요.
네, 연식이 되어 보이는데 이렇게 열면 그래도 나름 꽉 차 있습니다.
가득가득.
여기 그래도 옷은 또 널널하게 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근데 이거 왜 가운은 하나밖에 안 걸려져 있죠?
아, 가운 나머지 하나는 화장실에 있는데 욕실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욕실도 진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뭔가 그러면서도 세련미를 잃지 않는 그런 느낌이죠. 욕실의 조명이 저는 좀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성분들 여기 오셔서 화장하면 좀 뭔가 좋을 것 같다는?
맞아요. 저기 확대경도 있어가지고 화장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확대경도 있고 여기 조명이 같이 달린 확대경도 있어서. 네. 그리고 여기 기본적인 이렇게 세면도구가 있습니다.
여기 일회용 드라이기.
어메니티는 또 제가 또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죠.
네, 네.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다른 하얏트에서도 다. 어떡해.
<laughs> 이거 편집! 냄새는 또 제대로 맡을 수 있네요. 굉장히 은은하고 달콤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향이에요. 발망 바디로션과 이렇게 비누가 있고 그랜드하얏트 다른 곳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발망 제품을 쓰고 있죠. 그죠?
맞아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하나만 걸어져 있던 가운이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아, 하나가 더 여기 있네. 오.
자, 그리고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반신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합쳐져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발망 사용감은 어떨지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객실 컨디션 소개를 마쳤는데요. 이제는 부대시설 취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코로나19로 인해 이용할 수 있는 부대 시설은 얼마 없었는데요. 이스트타워에 위치한 레스토랑 8, 비바인 가라오케, 그리고 델리는 현재 운영을 일시 중단한 상태라고 합니다. 수영장은 피트니스 바로 옆에 있었는데요. 유리창이 전면 개폐식이라서 실내 수영장이지만 자연 채광 아래 수영을 즐길 수 있고 또 야외 가든과 연결되어 휴양지스러운 느낌을 받았어요.
웨스트타워에 있는 수영장은 20m 규모의 수영장과 뒤에 보이시는 카바나까지 같이 있어서 가족 단위로 와서 즐기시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단, 수영모 혹은 캡모자가 꼭 필수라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밤에는 간접 조명이 있어 더 분위기가 있죠?
웨스트타워에 있는 수영장은요, 이렇게 가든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국적인 그런 휴양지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는 플레이그라운드랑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에 요즘 아이들을 동반한 키캉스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들과 함께 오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에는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가 넓게 있어요. 여기서 축구도 할 수 있고 잔디는
6시 반인데 조식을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6시 반부터 10시까지 운영한다고 해요. 메뉴도 굉장히 많다고 해서 좀 기대가 되는데 가보실까요? 조식은 1층의 그랜드 카페에서 운영됩니다. 정통 아시안부터 프렌치 디저트까지 메뉴 구성이 아주 화려했는데요. 가격 대비 가짓수가 굉장히 많아 결정장애 있으신 분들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이러스 안심식당으로 지정되어 있어 위생적인 면에서도 믿음이 갔어요. 여기 조식은 1층에 있는 그랜드 카페에서 운영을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인증한 바이러스 안심식당으로 지정이 돼서 요즘 같은 시국에 안심하고 뷔페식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메뉴가 너무 다양했어요.
맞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진짜 태국식부터 중식, 양식, 한식 진짜 없는 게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일단 딤섬을 좋아해서 딤섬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씩 맛보려고 담아왔고요. 태국식 닭날개, 그 다음에 오믈렛, 또 조식이니까 또 베이컨 먹어줘야죠, 오믈렛이랑. 그리고 코랄 보면 진짜
잔치국수야, 잔치국수.
잔치국수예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쇠고기 카레.
아, 카레까지 밥이, 아, 진짜.
일본식 카레. 이거는 요거트.
요거트. 그리고 여기는 착석하자마자 커피 주문을 먼저 받더라고요. 따로 커피를 내리는 존이 없어서 착석하자마자 주문을 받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체키너 세이지.
코랄입니다. 세이지 저희 둘이 오늘 하루 동안 이제 그랜드하얏트인천에서 취재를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었어요. 아까도 코랄한테 얘기했는데 진짜 이렇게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걸 보는 게 얼마만인지 전체적으로 호텔 분위기가 로비도 그렇고 객실도 그렇고 공항 라운지 같은 느낌으로 꾸며진다는 점, 그리고 여기가 공항 view라는 점 굉장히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외국인 투숙객들이 많아서 관계자분들한테 여쭤보니 호텔이 아무래도 대한항공이랑 연계된 곳이라서 항공사 직원분들이 많이 투숙을 하신다고 합니다. 간만에 이색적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외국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럼 세이지는 여기 그랜드하얏트인천에 누구에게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나요?
저는 아이를 동반한 가족 투숙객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었어요.
여기가 별관의 children pool이라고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 또 놀이터랑 왔다 갔다 하면서 놀 수 있어서 부모님들이 뭔가 마음 놓고 아이들을 이렇게 놀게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된 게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맞아요.
주말에만 운영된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 점은 좀 아쉽지만 실내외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아이들이 편하게 뛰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먹고 온 조식 얘기를 아니야 할 수 없죠.
그쵸.
어땠나요?
조식이 가짓수는 많았지만 그래서 사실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하지만 메뉴별로 조금 편차가 심했던 것 같아요. 어떤 거는 굉장히 맛있고 어떤 거는 좀 so so하고 그래서 너무 많은 기대를 했던 거에 비해서 기대 이하였다.
살짝 실망스럽다.
네, 그런 거를 솔직하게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쵸? 맞아요. 조금 아쉽긴 했어요.
마지막으로 어메니티. 어메니티 사용감도 그냥 so so했는데 만약에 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향이 은은하게 지금까지도 잘 남아있거든요.
맞아요. 약간 꽃향기? 은은한 꽃향기? 네.
달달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향은 지속력이 좋지만 사용감은 so so했다. 그래서 그 점 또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유익한 호텔 취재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